TV 오늘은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입니다. 10시 32분에 시작합니다. 오후에요, 오후. 지금 불 끊어가지고 어쩔 수 없습니다. 어쨌든 내용 검사 중입니다. 인스타 업데이트 중입니다. 빨리 돼, 빨리, 빨리, 빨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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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랑! 빨리 내라, 빨리 내라, 빨리, 빨리. 아, 땀빠, 빨라렐라, 라마, 빨라렐라, 라마. 어, 담배 떠었네. 아, 90초. 아, 담배추. 아, 50초. 아, 상관없네. 죽을래? 살래? 나는 이건 좋죠. 그 대신 나도 카트라에서 죽을래? 안 살래? 이거 보자 보자니까 흡연자들을 무시하는 거야? 안 무시한다. 멍청한 자식들 이러고 있네 라고 하면 좋겠다. 영문 또 검사한다고? 쉬, 몇 번이나 검사하는 거야? 응? 또 기다리는 중이에요. 뭐 먹을 게 없네. 오늘 녹화 중이라서 오늘 힘든 녹화. 담배. 깊고 어둡고 차갑고 때로는 눈물을 기도해. 야, 그래서 나는 매일 꿈을 꿔. 이곳은 야, 야, 그래서 중들어 있는 것이야.
문화일감 다 같이 불러볼 사람 아니면 자, 그리고 당신은 몇 년 동안 얼마나 많이 사용했나요? 그거 할 동안은 기다려드릴게요, 좀. 저기 사라진 별의 자리 FBI 하얀 빛 한동안은 꺼내볼 수 있을 거야. 아무도 안 해. 잠깐만요. 엄마 허락 좀 받고요.
네, 안 돼.
엄마가 허락하신대요. 엄마 빨리 폰 내놔.
어,
폰 내놔. 녹화 중이야.
어쩌라고.
엄마 녹음 다 되었어. 자, 엄마 얼공입니다.
아, 진짜 왜 이렇게 운동해?
다 짜. 자, 이제 시작합니다. 언제가 될 거니까. 마크나 할까? 마크 콜. 마크로 변경한다. 제가 요즘은 배그를 자주 안 해요. 그거를 자주 안 해요. 거의 여기 있어요. 오늘 게임. 시청자들과 같이 풀어보고 싶은데 지금 풀어볼 수가 없네요. 내 허리가 얼만큼 또 주민인 줄 알았네. 나가. 자, 이제 파밍까지 합니다. 갈아주니까 막아줄게요, 일단. 어? 다 된다고? 상자 한 개, 두 개 하고, 아, 문 만들자, 문. 문도 한 개. 서로 생긴 모습은 달라도 우리는 모두 친구. 땅을 좀 더 넓힐게요. 혹시 몰라서 베드락까지 망할 수도 있으니까.
오늘 드래곤 콘텐츠 갈 거예요? 드래곤 콘텐츠 할 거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가능도 할 거예요. 여행 떠나면 맑고 푸른 하늘도. 아, 이거 빨리 캐야겠다. 캘게요. 왼손으로. 갑옷도 지금 입고 있어. 사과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, 나? 나 사과 장사해도 되겠는데. 그럴 게 아니야, 나 지금. 먼저 자, 거북알 뼈 따고 놓은 다음에 거미줄 필요 없어. 자, 네더별 좀 이따 넣어놓고. 아, 네더별을 이거 해줄 건가? 너무 재미없다, 이건. 좀 재밌는 게. 꾸이 선배님이랑 하고 싶은데. 근데 나 어차피 컴퓨터로 할 수밖에, 컴퓨터가 안 돼, 난. 팬인데, 꾸이 팬인데, 나. 아, 인생은 망아리지. 인생은 실전인데, 얘는 어떻게 실전이야? 꾸이님 팬이라고 좀 적어줄 사람. 여행 떠나면 맑은 하늘 너 보일 수밖에 없어질 것 같구나. 찾는 다이아? 똑같은 다이아잖아. 좀 혹시 모르니까 미리. 이러니까 내가 나무 싫어하는 거야. 또 캐기 어려워서. 들어가자 이제. 아, 찾네. 서거기 쌓여가네. 근데 이게 캐기 어렵나? 아, 어려운 이유가 있었구나. 어쩐지 많이 어렵더라. 이라고 할 뻔.
오, 딱 맞는다. 예! 한 칸 더 맞았다. 오늘 애들까지 나오면 레알. 활이 어차피 좀 이따 필요할 수 있으니까 넣어놓자. 일단은 문이랑 사과랑 바꾸자. 일단. 문은 이쪽이 제일 중요한 데니까. 이쪽에 있구나. 여기 있던 이거에 출입문도 막아야겠다. Creeper 오면 또 터질 수 있으니까. Creeper 오나? 잡아. 예. 자, 다시 캡실게. 아, 근데 너무 약하다, 이 정도. 근데 보통인데 왜 이렇게 안 나와? 아니, 넘어가야 되나, 옆으로? 아, 어쩔 수 없다. 여기 있는 거 나머지 다 넣고 있자. 왜냐면 죽을 때 또. 야, 그래도 돌검쯤 한 개 가지고 있어야 되지. 지금 필요하니까. 빵이랑 사과가 제일 중요해. 빵, 사과. 빵, 사과 없으면 우리 망해. 가자. 없어? 실례하겠습니다. 어? 나 바보였나?
이미 죽었잖아, 나. 이미 망했잖아. 나 하다가 망했다. 그럼 또 캐면 되는 뭐? 무한이잖아, 얘 어차피. 응, 나 개꿀. 옆에 많이, 설마 자갈이니? 저도 이거 쉽게 캐진다. 돌은 아니, 돌이군. 돌인데 왜 이렇게 쉽냐? 하, 아, 참는. 저는 마인크래프트로 바꿨어요. 나 찾는 소고기 써야는. 그거 베개 넣고 뱀. 저는 소고기 써야 해. 어? 아, 수박은 못 참지, 못 참지. 그 대신 이거 넣어놓고 좀 오자. 여기 갑옷. 뼈다가 필요 없고 수박은 또 중요하니까. 나 이제 진짜 간다. 응? 원충으로만 가는데 지금. 어. 이거 무리일 것 같다, 이 정도면. 자, 이거 다 쓰면 파도 너무 직각. 점프! 도끼? 얘 도끼로 하는 건가? 도끼로 하니까 빨리 캐진다. 원래 정도가 이게 됐다. 말이 되나? 도둑이 중요. 황금도끼 중요. 아, 차는 어? 이름 태그? 좀 이따 동물 있으면 동물로 바꿔야겠다. 여기서부터 이제 천천히 가야 돼. 이제 시작이라고. 거의 다 왔다. 응, 거의 다 됐다. 이거 시간은 좀 오래 걸리겠지? 점프, 점프. 혹시 모르니까 이쪽에다가 계단. 아, 상자 없냐? 먼 곳까지 왔는데? 아, 밑에 있겠다는 생각이 든다, 난.
넘어지면 안 돼. 넘어지면 안 돼. 곡괭이 가져야 돼. 오, 살았다, 살았다. 하, 오늘 이쯤 정도.
아이씨.